자, 오늘 여러분 병원 가서 애기 좀 검사하고 건강하세요 라고.
건강한지 안 한지 보러 가는 거예요?
<laughs> 아, 그리고 오늘 성별,
<laughs> 오늘 아기 남자야 여자야 나와요?
아, 딸인지 아들인지 알 수 있습니다.
아, 궁금합니다.
오빠 궁금하세요?
네, 나는 궁금하죠.
네, 오늘 보고 알려드리겠습니다.
네, 자,
여러분 궁금하면 좀 보세요.
네.
오늘 오빠는 여기까지만
저는 여기까지 태워주고 가야 됩니다.
태워주고 오빠는 학원 가고 나는 병원 가요.
네, 가요. 조심히 가요.
네, 오빠도 조심히 다녀오세요.
음, 네.
조심 가요.
음, 음.
고마워요. 이거는 보건소에서 주는 쿠폰입니다. 이 쿠폰은 삼만 원 쓸 수 있습니다. 오늘은 몇 킬로인가요? 옷하고 신발 빼고 아마 육십일 킬로그램입니다. 병원에 사람 많아서 두 시간 정도 기다렸어요. 지금 아이를 보고 있습니다. 거의 십오 주 되는데 성별 아직 모릅니다. 오늘 이거 애기 얼굴 볼 수 있어요.
고 예.
아, 혈액 검사요? 지난번 결과 어떠세요?
어, 이제 산모 관련 검사.
부모님 성벌, 성벌 궁금해요.
그죠? 궁금한데, 저희도 궁금한데, 아직 확실할, 확실하게 알 수 있는 시기가 아니어서, 예, 저희도 조심스럽고, 저희가 뭐 어쨌든 아기 건강이 가장 중요하죠.
<laughs> 네.
아기가 어디가 아픈 건 아닌지, 예, 둘째로 이제 산모분 건강은 괜찮은지 이런 것들을 확인하는 게 가장 중요하니까.
네. 오늘 건강 괜찮아요? 네. 이번 검사는 아이의 성별을 아직 모릅니다. 네. 아마 이 주 후에 알 수 있습니다. 여러분, 이 주 후에 영상 또 올릴 거예요. 기대해 보세요. <laughs> 오빠, 배, 배 발라줘요.
이게 뭐야? 우와, 배 많이 커졌다. 우와.
커졌어요?
음. 어휴야, 기름 다 녹았다.
오, 조, 조심. 동그란 거 안, 안 돼. 이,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해요.
동그란 거 여기 말고? 왜 이렇게?
응, 살살하게 잘했어. 이거 피부가 깨, 깨지니까 이렇게 기름 바르면은 좋아요.
음, 음, 피부 갈라져서?
응. 배 지금 뭐 <laughs> 다섯, 다섯 개월도 안 되는데 사 개월, 사 개월, 삼 개월 이 주?
우와. 지금 몇 개월인데 이렇게, 사 개월 됐는데 이렇게 커? 응. 에? 삼 개월 이 주? 삼 개월은 아닌 것 같은데? 넘어갔는데?
아니, 사 개월 왔는데 다 안 되잖아.
어. 아, 사 개월하고 이 주?
아니, 십오 주야. 십오 주면, 어.
십오 주라고 지금? 십오 주면은 삼, 사, 십이, 십삼, 사, 사 개월?
응. 사 개월 안 되지.
사 개월 돼. 사 점 삼,
사 개월은 십육 주.
사, 사, 십육이네? 그러네. 아, 거의 사 개월 됐네.
음. 음. 여러분, 처음 임신해서 배 어떻게 되는지 잘 모르겠습니다. 여기 우리 아이는 사 개월 됐어요. 와, 나는 몸에 좀 무겁고 지금 잘 먹고 잘 자요. 아침에 밭에 가서 일하고 오후에 집에 와서 쉽니다. 오빠 필요하면 가서 도와드려요. 잘 건강하세요. 아이는 와, 기대합니다.
응, 좀 왜 찍어? 으이씨.
여러분, 이상하게 저는 아침에 여섯 시에 일어나요.
잘 잤구만. 나만 혼자 일어나잖아요.
배 너무 고파서 못 자요.
나만 배고파요.
오빠는 얼마나 잘 자는지 너무 부러워요.
음, 남편 좋다. 잘 자.
<laughs> 오빠 같이 일어나면 좋은데 남편은 더 자려고 합니다.
일어나 밥 같이 먹자. 응?
저는 지금 일어나서 먹는 거 찾아서 잘 먹어야 돼요. 여기 제 아침입니다. 라면하고 고기, 야채 이렇게 같이 먹습니다. 여섯 시 반에 밥 먹은 후에 과일 먹을 거예요. 오늘 사과 먹을 거예요. 사과 요즘 마트에서 하나 이천칠백 원입니다. 맛있어요, 여러분. 저는 일하다가 배고파서 먹는 거 찾아서 먹어요. 가끔 음식 챙겨 가거나 빵 있는 거 먹습니다. 엄마하고 오빠 물어봤지만 안 먹다고 했습니다. 바빠서 일 집중합니다. 저는 거의 두 시간 한 번 먹어요. 조금이라도 먹으면은 배가 편합니다. 어떤 날 너무 뜨거워서 저는 불편했어요. 배가 무겁고 기분이 너무 급해요. 그러니까 힘들면 조금 하고 앉아서 애기처럼 놀아요. <laughs> 아유, 아유, 아유. <laughs>
건너가. 걸렸어. 건너가라고. 한 명 건너가야 돼. 저쪽으로 가.
여기는 마늘 말려고, 마, 마르려고,
말을 말리려고.
말리려고 이렇게 설치했어요.
예. 아니, 올릴 건데. 넘겨.
아침 시간 다 썼어요. 어, 오늘 배가 너무 불편해서 오빠 많이 도와 못 줘요. 죄송해요. 어, 그냥 앉아도 힘든 느낌이 나요.
거기 있어요.
배, 배가 고픈 것 같아요.
있으라고.
힘이 안 나요. 오빠 조심해요. 위에 그 전기선. 어, 잘했다.
어우, 뭐.
여기 우리 마늘 마르고 있어요. 여기 옛날 방법 엄마 가르쳐 줬습니다. 이렇게 마늘 햇빛 이틀 밭에서 말았어요. 조금 지금 여기에서 선풍기도 켜고, 어, 조심하게 바람도 말, 말려요. 여기 마늘 아직 선별 안 했어요. 나중에 팔면 선별해야 돼요.
아이고, 아이고.
비 지금 장마 오니까
이거 뭐지? 이게, 아유.
좀 걱정합니다.
킨 다가요.
해 좀 나야 빨리 말아, 마를 수 있습니다. 양꼬치 먹으러 갔습니다. 오빠 뭐 먹을까요?
아이고, 양꼬치 먹어야지. 마라전골?
어, 양꼬, 양꼬치, 아, 양고기 마라전골.
그거는 어디 있어?
고기하고 면,
양고기 마라전골 저거?
어, 어, 좀 매운, 매운 것 같아요?
아이, 안 좋아, 안 좋아, 안 좋아, 안 좋아.
안 좋아요?
양꼬치 드세요.
아, 아, 그거 드세요. 그럼, 임, 싫어요.
이거랑 새우구이 어때? 왜?
이거만 양고, 양고기만.
이거 열 개인데 이거?
열 개 이만 팔천 원이에요?
만 오천 원.
아, 그러면 열 개 해요. 다른 거.
탕수육 같은 건데,
양꼬치 탕수육이에요?
아니, 꺼라, 꺼버러, 꺼버러.
그거
어, 탕수육 같은 거야. 당신 먹어, 저번 먹어봤잖아.
어. 여기는 오빠 이렇게 땅콩, 베트남 땅콩처럼 생겼어요.
딱 베트남 땅콩이. 오, 와.
어. 와, 왔다.
컵, 컵.
컵?
오빠 고기 넣어요.
하!
고기 고기.
자, 올려보겠습니다.
와, 맛있겠다.
네.
네, 맛있게 구워주세요.
<laughs> 자동.
와, 맛있겠다. 기름 많이 안 보이네요. 오빠 기름 많다고 하니까 나는 걱정했는데.
어.
와, 맛있어 보여요. 자, 맛있게 구워서 먹겠습니다. 먹고 싶다.
네.
어, 이렇게 열 개 한, 한 번?
어, 여기 한번.
고기 익었나, 오빠? 안 익었어요?
음.
밥 맛있을까요?
음.
어때요? 음, 맛있다.
맛있네.
응. 이 집도 맛있는 것 같아, 오빠.
저기보다?
응.
맛있다.
여기도 깨끗하고 더 좋아요. 괜찮네요.
중국집 볶음밥하고 조금 달라.
음. 어때요?
어, 꺼내야 돼.
와, 맛있겠다.
다 꺼내야 돼. 얘는 조금 더 구워야 돼.
와. 향 좋고, 기름 많이 없고, 어, 괜찮아요.
어, 좋네. 저거 조금 올릴까?
또 넣어요, 오빠.
몇 개만 올, 천천히 올려.
네, 다섯 개 넣어요. 아, 그런데 좀 이따가 불 없어져요. 좀 많이 넣어요.
아니야. 구워 먹는 거야, 이렇게. 불은 리필해달라면 돼.
음, 맛있다. 원래, 오랫동안 먹으니까 좋다.
오래간만에 처음 먹어보는 거지.
네, 오래간만, 오래간만 한번 먹으니까, 아, 맛있게 드세요.
춘천에서 진짜 거의 안 먹었네. 먹어봅시다.
오빠 이거 가져가요.
이거, 이거 뭐야?
소금. 양꼬치 찍는 소금. 빼야 돼요. 안 빼면 어떻게 먹어? 아, 그렇게 먹어요? 어때?
맛있네.
맛있지? 괜찮지?
괜찮아.
음, 많이 드세요.
네, 맞아요. 일 리터? 비었어.
뜨거워요? 어, 조심해.
이게 너무 뜨거워가지고.
음, 여기 마지막입니다. <laughs> 우리 거의 많이 먹었어요. 와, 고기. 나는 고, 고기 최고입니다. 네? <laughs> 오늘 고마워요, 오빠. 고기 사주어서 맛있게 먹었습니다.
음,
더 먹을게요.
음, 많이 드세요. 음.
응, 여러분 영상 잘 보고 구독해 주시고 좋아 눌러주세요. 너무 감사합니다. 다른 영상 또 보세요. 안녕히 계세요.